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십일 경주 마지막 경주입니다. 이 등급 열 마리의 말들이 천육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. 가장 앞서 있는 말은 일 번 파이어걸과 오수철 기수입니다. 그리고 이 번 리월마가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 벌이는 초반입니다. 칠 번 슈어임이 박태종 기수와 함께 선두권 그룹을 추격하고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이어서 팔 번 울프플레이와 조인권 기수, 안쪽에 오 번 스프링킹과 임다빈 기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육 번 문학보스와 다비드 기수가 그 경쟁에 함께 합류합니다. 육, 팔 번 울프플레이가 뒤쪽으로 살짝 처지는 사이에 바깥쪽에서 구 번 나올 스나이퍼와 문세영 기수, 그리고 십 번 글로벌 영웅과 정정희 기수가 이 경쟁에 합류했습니다. 가장 뒤쪽에 사 번 베스트럭키, 삼 번 더퀸 저스티스가 있습니다. 마지막 처음으로 직선주로를 지나서 이제 코너 부근으로 향해 가는 말들입니다. 일 번 파이어걸과 오수철 기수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칠 번 슈어윤과 박태종 기수가 달리고 있고 십 번 글로벌 영웅과 정정희 기수가 함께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이 번 리월마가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선두권 탈환을 노리고 있습니다. 그 사이 뒤쪽에는 팔 번 울프플레이, 육 번 문학보스, 그리고 안쪽에 오 번 스프링킹, 바깥쪽에 구 번 나올 스나이퍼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진입하는 말들입니다. 이제 직선주로 진입하기 직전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가장 앞서가는 말은 안토니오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이 번 리월마입니다. 이 번 리월마가 삼백 미터 앞두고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나올 스나이퍼가 속도를 올려보고 있고 십 번 글로벌 영웅도 함께 달립니다. 안쪽에서는 육 번 문학보스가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구 번 나올 스나이퍼가 이 번 리월마를 따라가지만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. 구 번 나올 스나이퍼 문세영 기수와 함께 따라가지만 이 번 리월마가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달리고, 그리고 역전에 성공하는 구 번 나올 스나이퍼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하면서 문세영 기수는 이번 주말 칠 승을 달성했고 나올 스나이퍼는 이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 이 기록을 함께 달성하는 기수와 말입니다. 문세영 기수.